누군지는 안 물어봤고.
사이드 파트로 일 점 오 밀리미터.
네.
그건 언제 나올지 몰라요?
한 이, 삼월이라고 해서 계약했는데 그때 되면 되지 않을까요?
음... 뭐야, 자르는 것만 원래 하, 어려워.
한 여덟 시? 막 그때 와가지고 거의 저희가 뻗을 때?
음...
저는 약간 그런 컨텐츠 해보려고요.
하는 게 뭐예요?
막 뭐 비싸거나 막 자기가 갖고 싶은데 못 갖는 제품들 있잖아요.
네. 네, 네.
그런 거를 받아서 신청을 받아서 제가 사보는 거예요.
그 수익이 나려면
모아놓고
그러니까
모르겠어요, 그냥.
그 뭐냐, 요번에 라이브 하는데 어떤 사람이 저한테 뭐 돈 보냈거든요?
네. 진짜 요즘 시대에는 이제 매주 사셨대요. 빠짐없이.
빠짐없이? 그게 중요해, 그치?
토요일만 이렇게 몇 년 그렇게 하셨는데 꾸준하게 그렇게 하면 거든요.
아, 나 꾸준하게 로또를 못하겠어. 응.
지금 한 이 년 넘은 것 같은데.
아, 꾸준히?
네.
얼마씩? 만 원? 아, 진짜로?
네, 진짜 이상 있는 것 같아요.
약간 자기만의 그건가?
할아버지 할머니가 뽑아주시면 그 로또방에 돌아가시면서 보거든요.
네, 뭐 뭔지 알 것 같아.
근데 할아버지 할머니가 그냥 해주시면 못해도 네.
그럴 때 사면은 오천 원씩은 되더라고.
어,
그거 있어요. 그 요번에 저도 로또 샀는데 예전에 자, 저번 달에 그 당첨이 됐거든요? 오천 원짜리가?
네.
아, 오만 원짜리인가? 오천 원짜리가 당첨이 됐어. 근데 이게 로또 하는 사람들만의 그게 있는 거죠.
아,
로또 파는 데가 보이면 일단 사서 안 보고 주, 그 지갑에 넣는 거.
어, 처음엔 모르셨대요.
네.
근데 그 종이 갖고 들어오셔갖고 된 건지 좀 봐달라고. 잘 됐다 막 악의적으로 보는 게 아니라.
왜 해? 그러니까 아이라인을 그렸대요. 그래서 이제 몽타주를 만들었는데 이게 기억 속에서 본 거랑 아, 정말 비슷하다. 이 사람을 찾았어. 그리고 항상 그 공범이 여자를 하나 낚, 그 낚으면 뭐 먹잇감 구했다면서 연락하면 바로 나왔다는 거야, 걔네가. 개소름이었어 진짜. 그래서 내가 보면서 와, 저런 애들이 저렇게 돌아다닌다고? 그래서 아니 교도소를 교도소가 얼마나 편하면은 거기서 잘 없을 때 노는 걸 좋아해가지고 막 다.
유영철 사건도 예, 늙으신 분.
아, 그 할아버지? 그분도 은퇴하셨다고 하던데.
아, 그래요?
그게 은퇴한 이유가 그거 하는 동안
아, 그리고 유영철이 나보다 못하다.
약간 우월감 같은 거?
예. 뭐 내가 죽인 건데 유영철 정남규가 그리고 막 이렇게 어디 집에 딱 들어가면은 제일 작은 방부터 간대요.
왜요?
근데 한 번 걔가 걸린 이유가 이제 집에 딱 들어가서 작은 방에 들어갔는데 성인 남자 방이었던 거예요.
예, 예, 예.
아들 방. 그리고 방에는 아버지도 계셨고 근데 이제 둘이 싸움이 된 거죠. 죽인 게 아니라.
아, 아,
그래서 그 아버지랑 아들한테 잡혔, 잡혀서
아, 그렇게 잡힌 거예요? 써네.
음. 그게 좀 소름이었어요.
인설도 있어요.
예. 서프라이즈에서도 막 방송하고 그랬던데.
그런 외계인이라고?
예.
그러니까 말이 안 되잖아요. 이 여기에 한국 사람만 산다는 게.
맞아. 그리고 그 미국에는 금지구역 같은 거 있잖아요.
아, 그러니까.
근데 음.
그런 거에서는 아, 맞아요. 그거 진짜 대단했는데. 흑인 머리 다, 다르다 하지 않으셨어요?
예, 아, 재미, 재미 달라요.
깎는 머리.
근데 이제 레게 머리 같은 거 있잖아요. 그런 거 하고 싶어서. 아, 이것만 너무 재미가 없어.
어.
<laughs> 아, 나는 개인적으로 저는 그 제 성격을 너무 잘 알아가지고 이게 어느 정도 되면은 저는 그 생각을 했어요. 내가 커트가 어느 정도 내가 생각하는 그 정도에 올라오면 나 분명 다른 게 하고 싶을 거다.
음,
근데 뭐 이게 내 좋은 기술이니까 내가 버리지 못했고 이거 정말 이 일을 너무 좋아하긴 하는데 나도 다른 거 하고 싶을 때 있잖아요. 근데 생각해보니까 여자친구가 편집 피디니까 그런 걸 내가 배워놓으면 나중에 좋지 않을까 싶은 거죠.
음.
사업을 하든 뭐라든. 머리 수정하고 싶은 데 있어요?
아니요, 아니요. 괜찮아요. 네.
근데 솔직히 진호 씨 머리 자르기 쉬워서 내가 잘 자른 게 아니라
그게 약간 마음의 오십 퍼센트. 저도 요즘에 가게 나갈 때 오늘은 뭐, 뭐 하고 있지?
저는 만약에 진호 씨 가고 손님 없으면 그때부터 졸아요. <laughs> 그리고 저는 겨울 있잖아요.
네.
겨울 자체가 제가 못 견뎌요, 참. 그죠?
어, 아니요?
가스파드 있어요. 무한도전 나왔던 그 사람 보면은 혹한기 할 때 진짜 아, 개 싫었어.
네.
강한 친구 대한육군. <laughs> 존나 약해. 나 진짜 진짜 약했는데. 나 때문에 연대 훈련 나 때문에 없어지고 아, 안 하고 연대 훈련 나갔거든요.
네.
훈련 나갔는데 저희가 일... <laughs> 그리고 뭐였지?
뻘, 와.
아, 개커. 땅벌 진짜 개커요. 올검은색에다가 아, 진짜 죽겠다 싶더라니까. 너무 아파. 바로 난 끌려 실려가고. 그것도 뭐였지? 또 하나, 아, 그 우리는 하는 훈련이 항상 뭐 차단선, 봉쇄선 이런 건데 맨날 땅 깐 다음에 진짜 여, 여름에는 더워서 모기 때문에 짜증나고 겨울엔 진짜 안 까지는 땅 까가지고 그러는 게 진짜 추워요.
오늘 축구 시무식 한다 그래가지고
축구 시무식? 시무식이 뭐야?
돼지머리 놓고 이렇게 한해.
아, 조기 축구에서도 그런 걸 해? 나도 하나 때릴까 하나? 아, 온도 괜찮아요.
예. 약간 예.
아, 변했어.
그런 거를 보면서 좀, 아, 이게 진짜 되든 안 되든
해야 돼.
지금 이 시대에 살고 있다면.
나는 막 가끔 유튜브 보면은 유튜브에서 막 깝치는 애들이 유튜브 하지 마세요 막 이런 거 하잖아요. 개깝쳐. 어, 지 왜 해, 씨발. <laughs> 뭐 레드오션이라고는 하는데 난 내가 봤을 땐 아직은 아니에요. 막 누가 저한테 야 진짜 개나 소나 유튜브 한다 막 하는데 뭐 나는 그게 남들이 뭐라 한다고 해서 하지 말아야 되거나 이런 게 저는 없거든요. 그래서 저도 유튜브 재미없었는데 여자친구가 편집 한번 해준 게 그게 너무 재밌어가지고 그 뒤로 약간 좀 재미 붙였어요. 그래서 관심 생겨서.
컨텐츠만 잘 만들었으면 좋았을 텐데.
형은 뭐 머리 종류 막 그런 거 새로운 이제.
아니 여태까지 했던 게 너무 별로라서.
근데 요즘 옛날 거에 비해서 <laughs> 요즘 게 좀 약간 고급스러워진 느낌?
음.